자, 리뷰를 시작해볼까? 리뷰의 법칙은 정해졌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입니다. 네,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요. 네? 방금 거 뭐냐고요? <laughs> 저도 좀 이제 뭐지? 저도 좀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냥 단순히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것보단 저도 뭔가 저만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좀 별로려나? <laughs> ANYPO보다는 I가 아닙니다. 어입니다. 이게 더 날라나? 모르겠네요. <laughs> 뭐 어쨌든 뭐 적당히 여러 가지 해볼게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감기에 걸린 상태이기 때문에 목소리에 위화감이 있더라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무튼 네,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 가면라이더 빌드에 나오는 디럭스 비틀 카메라 풀보틀과 바인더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우! 네, 풀보틀이 함께 딸려있는 세트예요. 바인더라는 거는 이 책자를 말하는 거고요. 책자와 함께 6종류의 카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네, 이 카드가 무슨 카드인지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뭐에 쓰이는 건지. 네, 간바라이징 카드 이러면서 하는 게임이 있어요. 애들용으로 나온 거. 거기에 쓰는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뒷면에 보시면 네, 이런 모양의 게임에 쓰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에 있기 때문에 이걸 쓸 수가 없어요. 만약 쓸 수 있다고 하더라도 굳이 애들 가는 그 게임기에 <laughs> 제가 가서 자랑스럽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그래도 풀보틀이 있기 때문에 산 거예요. 네, 풀보틀 때문에 산 거예요. 자, 그러면 박스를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합시다. 박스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비틀 카메라로 변신이라고 써있고요. 베스트 매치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가면라이더 빌드, 그리고 간바라이징이라고 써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비틀 카메라 폼 모습이에요. 그리고 카부토무시 풀보틀, 그러니까 카부토무시가 장수풍뎅이죠. 장수풍뎅이 풀보틀과 카메라 풀보틀, 네, 카메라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와 이제 간바라이징 카드 6개 들어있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요. 레비탱크도 들어있네요. 그리고 여기 간바라이징 카드 수납 가능이라고 돼 있어요. 네, 이게 바인더예요. 바인더라고 하는 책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디럭스 비틀 카메라 풀보틀 and 바인더 세트라고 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이제 뒷면에 보시면 이 부분은 어차피 저랑 같이 할 거니까 굳이 따로 말씀은 안 드릴게요. 근데 여기를 보시면 간바라이징 쓸 수 있다고 이렇게 다 써 있는데 <laughs> 1회 플레이에 100엔이래요. 우리나라 돈으로 1000원 정도죠. 그런데 뭐 별거 없네요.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전부고요. 그리고 여기 바인더 쓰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시면 카드가 차례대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도 차례대로 쭉 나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밑에를 보시면 아무것도 없네요. 네, 그러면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보통 제가 왼쪽으로 뜯지만 이거는 왼쪽 오른쪽이 없어요. 무조건 위아래로만 뜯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네, 위로만 뜯어야 되네. 네, 여기로만 돼 있습니다. 여기로 뜯을게요.
오, 뜯는 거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뜯는 거 맞죠? 아이고, 이렇게 뜯는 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뜯는 거 맞아 이거? 맞는 거 같네요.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오케이. 여기까지 이렇게 뜯고 여기는 이렇게 이 열리는 부분이 따로 있어요. 이것까지 다 안 뜯도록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하고 이 부분을 칼집을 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 옆에도 있네요, 테이프가. 옆에도 잘라주고, 하마터면 이거 다 자를 뻔했네 이거. 이렇게 해서 열어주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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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깔끔하게 열렸어요. 볼까요? 어떻게 나와 있는지. 다른 디럭스 시리즈와 다르게 되게 빵빵해요. 오, 멋있어. 야, 멋있네. 잘 나오는데? 오, 빌드. 오, 멋있게 나왔네요. 이거 보세요. 생각보다 많이 멋있게 나왔어요. 이야, 좋은데? 자, 그럼 바로 열어보도록 하죠. 오케이. 됐고, 짜자자잔. 오호. 우와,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사진첩처럼 돼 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봐. 금빛가, 금빛가, 금빛가. 이야, 우와, 쩔어. 그러면은 여기에는 카드가 있다면 분명 여기에는 풀보틀이 있을 거예요. 있습니다, 여러분. 비틀 카메라가 있어요. 이야, 좋은데? 세상에 금빛가라니. 완벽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풀보틀을 하기 전에 일단 카드 바인더 세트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빌드 모양이 있고요. 여기 빌드 폰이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여기 좀 가스 배관 같은 게 이렇게 있어서 매우 멋있게 보여져요. 내부는 그냥 시꺼먼 상태고요. 그리고 이게 당기면 이렇게 열려요. 내리면 이렇게 다시 닫혀요. 이거를 여기다가 보관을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그래도 한번 샀는데 한번 확인을 해봐야죠. 아, 뜯기 아깝네 이거. 아, 보관용 하고 싶은데. 아, 보관용을 하나 더 살까? <laughs> 오, 세트가 많네요. 아, 많구나 이게. 비닐이 많이 들어있어요 안에. 꽤 많이 들었네요. 간바라이징 카드를 여기다가 다 집어넣으라는, 네, 말인 것 같아요. 어허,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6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열고 이 구멍을 맞춰서, 옛날에 우리 사진집 꼽듯이, 요새 애들은 사진집을 쓰는지 안 쓰는지 모르겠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맨날 사진 나오면 이제 사진집에 꼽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자랑하고 그랬는데 <laughs> 아니야, 나도 요새 애야. <laughs> 나도 요새 애야. <laughs> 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바인더로 차례대로 하는 겁니다. 오, 멋있어. 오, 멋있어. 요 카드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엔 Rabbit Tank Sparkling. 우와, 우와, 금빛가 반짝이. 야, 울레 아니야? 울레 이거 완전 울레인데? 울트라 레어. 오, 멋있어요. 스파클링 피니시래요, 공격이. 야, 야, 좋은데? 자, 다음은 일반, 이거 뭐지? 베스트 매치 폼인가? 베스트 매치네요. 제가 지금 여기 지금 이걸로 나와 있는 비틀 카메라 폼이에요. 오, 비틀 카메라. 예, 비틀 카메라 붙어 있어요. 뒤에 보시면, 오, 멋있어, 멋있어. 야, 씨. 빌드는 진짜 이렇게 디자인 하나 진짜 잘한단 말이야. 벨트가 좀 놓을 게 없어서 좀 그렇긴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빌드 드라이버는 풀보틀 없으면은 그냥 있으나 마나한 그거예요. 풀보틀만으로도 놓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 자, 그리고 다음은, 오, 크로즈 차지.
가면라이더 크로즈 차지라고 영어로 써 있습니다. 오, 씨, 저 진짜 이쁜데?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게임에서 마구 비비는 거지, 이게. 게임을 이렇게 노는 거예요, 비비면서. 자, 그리고 다음 가면라이더 그리스예요. 그리스인데 제가 옛날에 스크래치 드라이버를 리뷰를 할 때 그리스가 그 나라 그리스가 아니고 여기 보니까 네, 여기 그리스라고 돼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영어로 이 그리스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나라 그리스가 아니고 그 우리 그 기계 같은 거 있죠. 기계 같은 거 잘 안 돌아갈 때 뿌려주는 그 기름을 그리스라고 하는데, 네, 그거예요. 그 그리스예요. 근데 이쁘긴 하다. 이야, 멋있네. 오, 버스트. 그리스라고 돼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그 가면라이더 카드가 아니고, 맞네요. 카드네. 가면라이더 카드네. 근데 이 카드는 그거네요. 그 극중에서 카츠라기 타쿠미였나? 걔가 보여주면서 보여줬던 그 카드네요. 나이트로그 카드예요. 오, 브레이브. 멋있네요. 멋있긴 하네. 나이트로그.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나이트로그가 나오면 뭐가 나와야 된다? 맞아요. 블러드 스타크가 나와야겠죠? 블러드 스타크입니다. 삐까 번쩍해요. 블러드 스타크. 아이스 스팀이 공격이에요. 오, 이렇게 돼 있고 뒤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림 다 멋있네. 진짜 이렇게 멋있네. 다 어떻게. 빌드는 진짜 디자인 자체가 정말 잘 나와가지고 완구도 그 정도만 해주면 정말 좋을 텐데. 아, 딱 에그제이드 완구 수준의 빌드 디자인이었으면 진짜 쩔었을걸요. 그리고 이야기도 빌드 이야기 그 정도 되고. 와, 쩔어요, 쩔어요, 쩔어. 진짜 잘 나왔어요. 여러분, 이거는 추천을 드릴게요. 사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주 좋아요. 네, 그리고 자, 이제 이거를 다 했으니 뭘 해야 될까요? 맞죠? 풀보틀을 이제 봐야겠죠? 풀보틀을 보시면 차례대로 꺼내보도록 할게요. 네, 이게 카부토무시 장수풍뎅이 풀보틀이에요. 테이프가 붙어있네. 보통 안 붙어있는데 이런 거. 장수풍뎅이 풀보틀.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위에 K하고 C가 돼 있어요. 카부토무시 카메라 해가지고 KC예요. 장수풍뎅이랑 카메라였으면 뭐 JC인가 그렇겠죠. 그리고 여기 오, 장수풍뎅이 표시가 아주 딱 화려하게 돼 있는데요. 지금까지 풀보틀과 약간 달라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뒤에가 돼 있고요. 번호는 뭐지? 023이네요. 숫자가 상당히 작네요. 자, 그리고 다음 이번엔 카메라 풀보틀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드와 카메라를 합치면 DKD가 되죠. 빌드 드라이버에서요. 보시면 이게 카메라 풀보틀입니다. 오, 이것도 잘 나왔네요. 카메라 모형이 KC라고 적혀 있고요. 뭐 옆에 뭐 이렇게 돼 있고 뒤에를 보시면 이건 뭐야? 024네요. 024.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풀보틀이 나오면 뭘 한다? 이제 우리가 변신을 할 때죠. 빌드 드라이버에 꼽을 때가 드디어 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리뷰를 시작해볼까?
오, 자, 뭐라 그랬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맨 처음에 카부토무시, 네, 장수풍뎅이죠. 그리고 카메라, 네, 카메라죠. 그리고 best match, best match. 그리고 Are you ready? 하고 미츠린노 스쿠프 킹, 그러니까 밀림의 스쿠프 킹. 그러니까 스쿠프라는 게 이제 다른 사람, 다른 뭐 방송국이나 이런 데보다 먼저 독점으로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비틀 카메라, 네, 비틀 카메라요. beetle이 벌레죠. 그리고 벌레 카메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이 하고 했습니다. 자, 그럼 어차피 필살기는 똑같긴 하겠지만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리뷰의 법칙은 정해졌다. 네, 볼텍 피니쉬. 항상 그렇지만 똑같은 필살기예요. 네, 빌드 드라이버에서 할 수 있는 건 이게 다예요. 하지만 우리 또 기껏 나왔는데 또 빛나는 것도 보고 가야죠. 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수풍뎅이 풀보틀부터. 네, 이뻐요. 자, 그럼 다음 카메라 풀보틀. 네, 이 정도입니다. 뭐 다 빛을 발하면 이쁘긴 해요. 솔직히 안 이쁜 게 어디 있겠어요. 그 저번에 뭐지? 무슨 풀보틀 되게 무서웠었는데 얼굴이. <laughs> 하지만 또 이것만 하긴 아까우니까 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장수풍뎅이 풀보틀부터. 네, 차지 보틀 찌그러지지 않아 차지 크래쉬가 나왔어요. 자, 왜 차지냐면 이게 유기물이기 때문이죠. 장수풍뎅이 풀보틀이라서. 자, 그럼 이제 카메라를 꽂으면 discharge 풀보틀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한번 해볼게요.
네, 역시 맞아요. Discharge Bottle 찌그러지지 않아 Discharge Crash가 나왔습니다. 네, 풀보틀로 할 수 있는 건 이게 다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그 외에도 비트 크로저나 드릴 크러셔가 있지만 필살기가 똑같기 때문에 굳이 하지 않았어요. 빛나는 것도 똑같고요. 비트 크로저나 드릴 크러셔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에 나오는 걸 누르셔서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디럭스 풀보틀과 바인더 세트를 이렇게 리뷰해봤는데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평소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풀보틀 세트와 다르게 이번 풀보틀 세트는 풀보틀만 있는 게 아니고 간바라이징 카드 6장과 이 앨범 책자 같은 거랑 같이 팔았어요. 네, 일단은 풀보틀이 하나밖에 없는 건 그렇다 치고 뭐 이렇게 일본 애들 쪽으로 본다면 이런 식으로 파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은 이제 그쪽에서는 간바라이징 카드 게임도 있으니까요. 애들이 이제 재밌게 가서 와 하고 이제 카드 나오면 이제 다 꼽아놓고 이제 그러는 거겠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부족하면 이거 더 사서 꼽아 놓으면 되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카드도 아주 멋있습니다. 진짜요. 오, 금빛가 완전 좋아요, 저. <laughs> 혹시 뭐 간바라이징 카드를 뭐 굳이 게임에서 쓸 일이 없더라도 굳이 이런 거 멋있어서 갖고 싶으신 분들은 뭐 사시는 걸 말리진 않을게요. 되게 좋긴 해요. 되게 지금까지 그 가격에 비해 되게 빵빵한 느낌을 받았어요. 물론 이것 때문에 그런 거겠지만 이거 겁나 다치지도 않아요. 이거 봐요. 물론 만지다 보면은 이제 헐어가지고 달진 하겠지만 일단은 지금 느낌으로는 매우 괜찮습니다. 카드와 풀보틀 같이 주는 거니까요. 네, 괜찮으시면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씩 변신하고 필살기를 쓴 뒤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을 시작해볼까?
カブトムシ
변신! 승리의 법칙은 정해졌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anypo ANYPO 애니포였습니다. 바이바이.